한 팀장, 그동안 제대로 쉬지도 못했잖아. 이참에 좀 쉬어.
언니 혹시 성선 씨 기억나? 한성선. 왜 통영에서 왔다고 했잖아. 경상도 사투리 쓰고. 언니? 내다. 언니, 혹시 성선 씨 소식 아는 사람 누구 없을까?
없지. 없어.
난 언니가 잘 지내냐고 물을 때마다 망친 시험 성적표를 받는 기분이 들어.
뭐 이게 그렇게 화낼 일이고.
거기는 안 들리고 가십니까?
네?
예은아, 내는 네가 통영에 꼭 한번 올 줄 알았다.